여러분 안녕하세요. 전국 좋은 매물 소개로 힐링 하시면서 청춘을 돌려드린다는 마음으로 임하고 있는 청춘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코로나도 들어올 수 없는 전국 십승지 중 한 곳인 공충남 공주시 유구읍 전원주택입니다. 먼저 항공 촬영 사진 영상으로 우선 감상하시겠습니다. 오늘 우리 매물 현황표입니다. 매물 번호는 백사 번으로 신비한 바위와 금계포란형 명당주택입니다. 면적은 삼백구십삼 평 중 대지 백칠십칠 평이고 건물 평수는 삼십여 평입니다. 건축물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육 년 팔월로 거의 신축에 가깝고 방향은 정남향으로 종일 풍광을 누릴 수 있으며 수도는 물 좋기로 유명한 유구읍답게 철저한 소독관리의 지하수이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특징 및 장점으로는 우리 매물 경계안 뒷마당에 주택을 지켜주는 신비한 바위가 있으며 유구의 천방산 산자락 끝에 황금닭이 알을 따뜻하게 품고 있는 금계포란형 명당주택입니다. 더군다나 이곳은 예로부터 전국적으로 세상에서 피신하기 좋은, 요즘 말하면 코로나로부터 피신하기 좋은 곳 십승지 중 한 곳인 공주시 유구읍입니다. 나 혼자만의 멋진 계곡과 쾌적한 웰빙 산책로가 있으며 온갖 야채를 마음껏 자급자족할 수 있는 넓은 텃밭이 있습니다. 매매가는 영상 후반부에 자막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오늘 매물 놓치지 마시고 꼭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현장 브리핑으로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현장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백사 번 확인해 주시고요. 자, 멋진 기이한 바위가 있는 전원주택을 꽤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촬영을 하는 계절은 겨울이고요. 예, 눈이 살짝 와서 예, 주변에 이렇게 눈이 있고요. 자, 저희 전원주택 진입로입니다. 이렇게 자갈로 예, 해 놓으셨고요. 진입로 깔끔하게 자갈을 해 놓으셨네요. 자, 오늘 저희 매물입니다. 아우, 정남향 방향이라 굉장히 햇빛이 잘 들이죠. 자, 흰 색깔과 고동 색깔, 약간 갈색으로 전체적인 분위기를 잡았고요. 야, 이 거실 창문이 환하게 크게 이렇게 구조로 뺐기 때문에 예, 빛이 정말 잘 들어갈 것 같아요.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여기가 현관문인가 본데요. 뒤에 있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집안의 이 오늘 매물의 가장 큰 특징인 바위부터 보러 가겠습니다. 바위 보이세요? 바위? 와, 이 그 뒤에 있는 밭 전이 여기 매매하시는 분 땅인데요. 저렇게 밭이, 밭 안에 바위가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그 땅 보시는 직원분들한테 살짝 여쭤봤는데요. 여기에 있는 산에 있는 모든 기운들이 이 바위에 모여서 이 집을 지켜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어, 이 바위로 인해서 수맥 있죠, 수맥. 수맥에 의한 수맥파도 많이 차단된다는 얘기가 있는데요. 아, 요거는 한번 개인적으로 어, 확인을 다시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렇게 가보면 요렇게 예, 예. 돌로 굉장히 모양을 부지런하게 많이 내놓으셨는데요. 와우, 여기부터 가볼까요? 계곡입니다. 계곡. 이 집만이 갖고 있는 계곡인데요. 오, 야, 여름에는 굉장히 멋진 예 장소가 될 것 같아요. 그쵸? 와, 대박. 대박입니다. 평상도 만들어 놓으셨고요. 어, 좀 더 볼까요? 아, 물소리. 아, 상쾌합니다. 물소리, 바람은 좀 찬데요. 정말 맑아요. 자, 이렇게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돌아 나오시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야, 이쪽에도 또 바위 보니까 굉장히 잘생겼어요. 그쵸? 예, 저희 오늘 매물입니다. 저쪽 오른편에 있는 집이. 자, 이렇게 둘러서 이렇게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예, 햇빛이 정말 따뜻해요. 예, 이렇게 둘러보셨고요. 아, 여기 있는 큰 바위는 저 옆집과 경계에 있는 바위고요. 요 조그만 바위 있죠. 요 바위가 오늘 매물이 예, 포함되어 있는 경계 안에 있는 바위입니다. 어, 얘기 듣기로는 저 큰 바위와 요 작은 바위가 같이 이어져 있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텃밭인데요. 예, 밑에 자료 화면으로 봄, 여름, 가을에 찍은 예, 텃밭 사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이제 집의 뒤편, 예, 아, 이렇게 내부 들어가기 전에 바깥에 보면 아, 원목 데크로, 예, 이렇게 햇빛이, <laughs> 아, 정말 여기서, 예, 차 한잔 마시면서 햇빛을 즐기시면서 힐링할 수 있는 공간으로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주변에 이렇게 경계 울타리를 쳐놔서, 예, 위험을 방지하는, 예, 와, 하늘 정말 파라네요. 뭐 달력사진 같습니다. 달력사진. 저희 매물 집안 안으로 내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밖에 현관문, 예, 이렇게 돼 있고요. 문을 열고 들어가겠습니다. 와우, 아, 이렇게 현관을 들어섰습니다. 아, 이렇게 붙박이로 신발장이 구성되어 있고요. 아, 이렇게 나무 재질로 이렇게 아늑하게 준비를 해 주셨네요. 자, 그리고 중간 문으로 이제 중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와, 중문 들어갔더니, 오, 어, 주인 서, 어, 선생님께서 벌써 주, 불을 다 켜놓으셨네요. 환해 보이시라고. 아, 이렇게 중문에 들어섰는데요. 자, 중문 기준으로 오늘 저희 청춘 매물 설명 잠깐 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집이 방이 총 세 개고요. 방이 총 세 개고, 그 다음에 거실, 그 다음에 주방, 아, 다목적 공간, 그리고 창고, 이렇게 욕조는 총 두 군데가 있는데요. 그러면 안방, 첫 번째 안방부터 이렇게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 아, 안방이 이렇게 돼 있군요. 아, 햇빛이 정말 잘 드네요. 그쵸? 자, 이렇게 안방을 들어서시면 이렇게, 음, 여기가 드레스실 공간인가 봐요. 그쵸? 드레스실 공간으로 준비가 돼 있고, 아, 여기는, 예, 예, 파우더 공간이죠? 예, 파우더 공간으로 준비가 돼 있으면, 자, 이렇게 들어가면, 아, 여기는 안방 화장실이네요. 안방 화장실인가 봐요. 그쵸? 오, 안방 화장실, 오, 굉장히 깨끗한데, 그쵸? 오, 멋있습니다. 이렇게, 음, 돼 있고요. 자, 뒤로 나가보셔서 이렇게 거실로 한번 나가 볼게요. 자, 거실로 나오기 전에, 아, 이거 주방이네요. 그쵸? 아, 조명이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아, 이렇게 주방에는 상부장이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요. 아, 하부장은, 아, 이렇게 원목 데크로 이렇게 준비가 되셨네요. 예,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아, 여기는 보조, 보조 주방 테이블이 있고, 여기 식사하시는 테이블이 준비가 돼 있네요. 자, 그리고 여긴 뭘까요? 아, 여기, 아, 여기 다목적 공간이군요. 아, 여기 세탁기도 있고요. 아, <laughs> 여기 쌀통인가 봐요. 쌀통. 아, 냉동고인가요? 냉동고네요. 자, 이 뒤에는 뭐가 있나요? 한번 열어보시겠습니다. 아, 뒤를 달아내셨군요. 이렇게. 아, 전원주택에 필요한 기물들을 담아놓는 창고시네요. 아, 정리정돈도 굉장히 잘 해놓으셨네. 기름 보일러로 예, 난방이 진행이 되고요.
예, 예.
아, 그리고 아까 주방에서 말씀 못 드렸는데 저희 집 취사는 인덕션입니다. 인덕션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한번 인덕션 다시 한번 보러 갈까요? 예, 이렇게 인덕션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앞에는 이렇게 창문이 있어서요, 환기가 잘 되게 진행이 돼 있습니다. 준비가 돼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집 장점이요, 거실 생활을 우리 예, 전문분께서 많이 하셔가지고 이렇게 천장이 굉장히 높아요. 이렇게 보시면 천장이 굉장히 높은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됐고요. 바닥은 강마루, 예, 강화마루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거실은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 두 번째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은 아, 예, 이렇게, 야, 여기도 햇빛이 정말 잘 들죠. 이렇게 여기는 예, 우리 아들 따님들이 오시면 묵는 방이라고 그러는데요. 자, 이렇게 몰딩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고요. 바닥 역시 여기도 강화 마루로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세 번째죠. 세 번째 방으로 들어갈게요. 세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보면 아, 여기 옷장이 있네요. 아, 붙박이는 아니고 장롱 같아요. 장롱. 자, 이렇게 예, 준비가 돼 있고요. 야, 여기도 창문이 있어서 굉장히 맑은 공기를 많이 받이, 많이 맡을 수 있는 정말 전원 주택의 효과를 최대한 살리신 것 같아요. 그쵸? 자, 여기 보시면, 자, 여기 이제 가족 욕실이라고 해야겠죠? 거실에 있는 가족 욕실. 거실에 딸려있는 가족 욕실 이렇게 아, 깔끔하게 정리 잘 해 놓으셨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시면서 거실 한번 다시 한번 쭉 둘러볼게요. 이렇게 쭉 둘러보시고요. 오늘 사실 매물 소개 자랑 좀 좀 해주세요. 어때요?
글쎄요, 뭐, 뭐 자랑이라고 할, 할 수는 없겠지만, 그 뭐 집은 제가 살라고 진 집이라 와서 뭐 내가 집은 직접 짓지 않았지만, 예, 이 집 질 적에 한 삼, 사 개월 걸려서 진 건데, 이게 예, 내가 수원서 대중교통 이용해가지고 아, 도시락 싸가지고 개울가 옆에 앉아서 지켜보면서 좀 이렇게 바꿀 거 바꿔달라고 해놓고, 집 짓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마 좀 괴로웠을지 모르지만은 내가 살 집인데 어떻게 해.
네. 오래, 오래 걸리셨네.
그래서 내가 살 집에 잘 지어놓고 살아야 또 튼튼하게, 예, 또 안전하게 기분 좋게 살 수 있어서 하여튼 관심 가지고 하여튼 진집이라 뭐 이상 하나 없습니다. 예.
저 뒤에 보면 텃밭이 굉장히 넓던데 거기에 뭐, 뭐, 뭐 심으셨어요?
예, 텃, 그러게 텃밭 자개가 한 이백여 평이 되거든요. 이백여 평 되는데 그 자연 바위가 있어가지고 바위들은 뭐 움직일 수가 없고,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그 옆에다 전부 다 이제 조금 삽으로 일고 호미로 일고 가지고 뭐 집에서 먹는 야채, 뭐 예를 들어 배추라든가 무라든가 상추라든가 시금치라든가 당근이라든가 파라든가 이런 것들 다 해서 자급자족하고 있어요. 예.
아, 그러면 저 뒤에 계곡도 있던데.
아이고, 그 계곡은 사실은 이 몰적에 집을 안 짓고 이게 논이었었는데 그 계곡에 반해가지고 그냥 계약을 한 거예요.
예. 아, 계곡에 바르셨어요?
예, 예. 너무 좋아가지고. 예.
그러셨구나.
근데 저 계곡이 지금 내가 사는 데가 이제 사 년이 좀 지났는데 이 사, 있는 동안에 가뭄도 있고 홍수도 있고 다 겪었는데 가뭄 때도 물이 마르지 않아요. 절대 물이 안 말라요.
음. 아, 물이 안 마른다고요?
예, 예. 그리고 일 년 내내 물이 흐르고 있다고.
음.
그런데 이제 제일 좋은 거는 여름철이에요, 여름철.
음.
여름철에는 장마도 지고 비도 많이 오고 하니까 거기다 이 평상 비슷하게 이렇게 해서 발 담글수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데 해놨는데 거기 앉아있으면 무릎까지 이렇게 차오르니까 아이, 그러면요.
아, 무릎까지 차올라요?
아, 뭐, 이제, 아니, 밤에 저 비 많이 올 때는 물이 많아질 때는 창문 열어놓고 자니까 물소리가 그냥 밤새도록 들리는 거예요.
어. <laughs> 잠이, 잠이 저절로 오시겠네.
너무 좋아요. 아이고, 그러면요.
아, 그리고 저 뒤에 보면 봉화산, 봉수산이요?
예. 예, 이쪽 옆으로 이제 봉수산하고,
봉수산하고, 아, 그, 그, 밭, 전이 있는데 뒤편으로 봉수산하고 천망산이 있는데, 거기에 뭐, 등산 산책로, 우리 아버님만을 위한, 예, 산책로가 있다 그러셨는데.
예, 그 줄, 줄기에 천망산하고, 예. 아, 예. 그래, 이제 집사람하고 저하고 이제 나이가 좀 있으니까, 그래, 이제 뭐 건강상 뭐 산책도 좀 해야 되고 그래서 꼭 그냥 하루에 한두 번씩은 그 오늘 산책로를 쭉 갔다 오는데, 키로수 따지면 한 일 킬로미터 이상, 한 일 점 오 킬로미터까지도 돼요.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갔다 오면 한 이, 삼 킬로미터가 되는 거죠.
아, 그럼 어머님, 아버님만을 위한 등산로네요?
예. 그렇죠. 여기 뭐 사람들 뭐, 뭐 시골이니까 너무 좋아요.
아, <laughs> 그러시군요.
길도 넓고.
근데 아버님, 왜 이렇게 좋은 집을 왜 파시려고 그래?
그러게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더 오래 살라고 그랬어요.
<laughs>
오래 살라고 그랬는데 나이가 들다 보니까 뭐 저는 아직 괜찮은데 우리 집사람이 다리가 아프고 또 허리도 아프고 그래서 병원을 다녀야 돼. 그럼 병원 다니면 시골에는 대중교통이 차가 없으니까 이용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없으니까 대중교통이 매 시간마다 있는 것도 아니고 띄엄띄엄 시간이 있으니까 그 차 기다렸다 가면은 불편하고 그러니까 걸어가서 큰 길로 나가서 타고 가면은 그 다음에 이제 병원 가서 치료받고 올라가면 또 한두 시간 기다려야 되고 하다 보니까 너무 불편해. 그러니까 애들 와서 얘기 들으면 아이고 이제 아버지 어머니 저 뭐 좋은 데 가서 저 생활하신다 그러는데 그 정도 즐기셨으면은 몸도 엄마 편찮으시는데 이제 도시로 들어와서 사, 사셔야 될 거 아니냐고.
그러셨구나.
예, 그리고 제가 생각해도 그래요. 그래서 좀 집을 내놓고 지금 있는 중인데 <laughs> 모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우리 아버님, 뭐, 저 설명 뭐 처음에 인터뷰 안 하신다고 그러시더니 말씀 너무 잘하시네요. 미리 준비하신 것 같은데.
예, 그래. 음, 아니, 나는 왜 그러냐면은 내가 오래 살려고 진 집이고 또 내가 떠나도 누가 와도 살으면은 좋은 환경을 누리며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리고 아버님 저 뒤에 보니까 바위가 있던데.
예, 여기, 예, 이 바닥에도 바위가, 자연 바위가 있어가지고 너무 좋아가지고 그걸 이용해가지고 장독대도 그 밑에다 만들고 저 집사람이 꽃 같은 거 좋아해서 꽃나무도 산에서 캐다 심고, 예. 그 다음에 그 저 개울 있는 그쪽에 보면 커다란 바위 있어요. 뒷산이, 저희 집의 뒷산이죠. 개울 바로 붙어 있는 산인데 엄청 큰 바위인데 저는 그냥 사자바위라고 그래갖고 뭐 대왕바위라고 이름을 내가 짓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 개울이 흐르는 밑에도 다 바닥이 바위예요, 바위. 그리고 이제 집안 농사 짓는 쪽에 저 큰 바위. 그래서 하나 이름을 여보게 장독대 있는 데는 너무 이뻐가지고, 예, 그 고래바위라고 그러죠.
아, 우리 아버님 본인 전원주택 자랑이 늘어지시는데요.
예.
예, 시간 관계상 여기서 오늘 매물 청춘 매물 마음에 드셨습니까? <laughs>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자, 저는 지금까지 저는 여러분께 좋은 매물 소개로 청춘을 돌려드린다는 마음으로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고 있는 청춘부동산티비 대표 공인중개사 최은호였습니다. 다음번에 더욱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릴 거를 약속드리면서 여러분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